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칠월에 지급하는 한시생활금 지급액이 확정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시생활금 대상별 지급액과 지급 방식에 대해 안내해드리려고 해요. 이 차 추경 중 저소득층에게 지급되는 한시생활금 지급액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생계의료급여 가구는 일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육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팔십삼만 원, 사 인 가구는 백만 원, 오 인 가구는 백십육만 원, 육 인 가구는 백삼십일만 원, 칠 인 가구는 백사십오만 원을 칠월 중 한시생활지원금으로 받게 되시는 거고요. 주거급여, 교육급여, 차상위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족은 지급액이 조금 다른데요. 일 인 가구는 삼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구만 원, 삼 인 가구는 육십이만 원, 사 인 가구는 칠십오만 원, 오 인 가구는 팔십칠만 원, 육 인 가구는 구십팔만 원, 칠 인 가구는 백구만 원을 한시생활지원금으로 지급받게 되세요. 지원 기준은 기초생활수급자와 법정 차상위계층, 그리고 아동 양육비 지원을 받는 한부모 가족이 해당이 되고요. 교육급여의 경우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의 가구소득 기준으로 책정되었다고 해요. 지급 시기는 칠월 중 지급되시는 거고요. 지급 방식은 별도 신청 없이 선불형 카드 또는 충전식 카드로 지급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칠월 중 주민센터에서 대상별로 연락이 가면 그때 지급받을 수 있어요. 따로 신청은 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그런데 너무 아쉬운 부분은 이번에 지급하는 한시생활지원금은 저소득층에게 지급해준다 라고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났는데 대상별 카드 지급을 해준다고 하면 아마도 사용하기 껄끄러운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민한 분들은 창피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왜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지 않았나 몰라요. 그리고 대상별 카드 지급이라 카드 만드는 비용도 따로 발생하고 소상공인처럼 바로 신청하면 수급자 계좌로 넣어주면 빠르게 지급될 텐데 말이죠. 그리고 특수형태 근로자와 프리랜서 문화예술인, 그리고 법인택시, 전세버스, 비공연제 노선버스 기사님에게 지원하는 지원금은 기초 예산안보다 백만 원씩 늘어났는데요. 법인택시와 전세버스, 비공연제 노선버스 기사님은 삼백만 원으로 확정되었고요. 특고와 프리랜서 지급액은 이백만 원으로 확정되었는데요. 방과후 강사, 보험설계사, 방문 판매원, 대리기사 등 이십 개 업종이 해당이 되고요. 문화예술인도 이백만 원으로 확정되었어요. 지급 시기는 특고와 프리랜서는 유월 칠일 접수받은 후 유월 십삼일부터 신속하게 지급이 되고요. 법인택시 노선 전세버스 기사님 한시생활지원금 삼백만 원은 유월 삼일 공고문이 나온 후 유월 말부터 지급을 시작한다고 해요. 오늘은 한시생활지원금 확정 금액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